과학의 영역에 있는 많은 불확실성이 있다. 어떤 과학의 영역에 있는 불확실성이냐 하면은 일반적인 대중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잘했어. 그다음.
그 일반적인 대중은 이
이것 해, 그냥. 이것.
이것을 원하지 않는다.
음,
이 일반적인 대중들은 그, 그, 그 대중들의 삶이 더 쉽도록 만드는 확실한 것을 원한다.
음, 음, 음.
그리고 과학은 이러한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장비를 갖추지 않는다.
잘했어. 특히,
특히 사람의 몸은 복잡하다. 그리고 몇몇 과학 답들은 흑백 논리에서 절대 제공될 수 없다.
로야, 얘는. 로. 이는 로야, 로. 흑백 논리로, 흑백 논리로 제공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가 될 수, 해답이 나올 수가 없어. 굉장히 다양하게 해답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과학에.